어리석은 들쥐. 우주의 진리를 깨치신 소태산 박중빈 대종사님이 계셨습니다. 대종사님은 가난하고 죄짓는 사람들을 더 많이 사랑하시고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 원불교라는 종교를 창설하시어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대종사님은 제자들에게 낮에는 논밭에 나가 일을 하게 하시고 저녁에는 참사람이 되어 잘 살아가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대종사님은 제자들이 일하는 밭에 나오셔서 같이 일을 하시며 몸으로 직접 가르치시기도 하셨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밭에 나오신 소태산 대종사님의 말씀이 막 끝났을 때였습니다. 들쥐 한 마리가 밭 이랑을 따라 쏜살같이 달려갔습니다. 저 들쥐가 또 왔다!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들쥐는 밭 둔덕 옆으로 사라졌습니다. 밭 둔덕 옆에는 채소밭에 뿌릴 물거름이 하나 가득 채워져 있었고 많은 구더기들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들쥐는 굳어진 거름 위를 이리저리 옮겨다니며 구더기를 잡아먹었습니다. 들쥐는 사람들이 가까이 온 줄도 모르고 구더기 잡아먹기에만 열심이었습니다. 들쥐는 구더기를 실컷 잡아먹어 배가 부르자 이때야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들쥐는 깜짝 놀랐습니다. 올 때는 사람들을 못 보았는데 지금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있었습니다. 들쥐는 왔던 길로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갔습니다. 저 들쥐가 너희들에게 큰 교훈을 가르치고 있구나. 들쥐가 구더기 잡아먹는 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교훈이 될까? 제자들이 말씀의 뜻을 알아듣지 못하고 궁금해하자 소태산 대종사님은 다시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저 들쥐가 지금은 자유롭게 다니며 구더기를 잡아먹지만은 며칠 지나면 구더기가 저 들쥐를 잡아먹게 된다. 제자들은 더욱 어리둥절하고 말씀의 뜻을 몰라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들쥐는 땅 위를 저렇게 자유롭게 다니는데 분화 속에 있는 구더기가 땅 위로 나올 수 있을까? 아니야. 구더기가 땅 위로 올라올 수 있다고 해도 저렇게 날쌔게 다니는 쥐를 꿈틀꿈틀 움직이는 구더기가 무슨 재주로 잡아먹을 수 있을까? 들쥐가 잠을 잘 때 구더기가 들쥐를 습격할 수도 있지만 저렇게 작고 힘이 없는 구더기와 들쥐가 싸워 이길 수 있을까? 제자들에게는 큰 이야기거리였습니다.
대종사님 말씀은 이제껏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제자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졌습니다. 그러나 어느 제자도 대종사님의 말씀의 뜻을 직접 여쭈어 보지 않았습니다. 대종사님은 제자들을 가르치시면서 말씀의 뜻을 스스로 알고 스스로 실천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제자는 이 말씀의 뜻을 알기 위하여 지난날 대종사님이 해주신 말씀 하나하나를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어떤 제자는 책을 열심히 읽었습니다. 그러나 해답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자들의 머릿속에는 구더기에게 먹힐 들쥐의 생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대종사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분항 속에 있는 물거름을 퍼서 채소밭에 뿌렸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제자들은 채소가 자라고 있는 밭을 둘러보고 집으로 가기 위해 밭 둔덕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분항 속에는 들쥐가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들쥐 몸에는 구더기가 하얗게 달라붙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대종사님께 달려갔습니다. 대종사님, 정말 구더기가 들쥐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들쥐가 구더기에게 먹힌 것은 요술을 부린 것도 아니며 우연히 일어난 일도 아니다. 제자들은 숨을 죽이고 대종사님의 한 말씀 한 말씀에 정신을 모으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들쥐가 분항에서 구더기를 잡아먹을 때는 분항에 가득한 물거름이 굳어 있어서 마음 놓고 분항 위를 다니며 구더기를 잡아먹을 수 있었다. 그런데 너희들이 김을 메고 밭에 물거름을 퍼주었다. 대종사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의 얼굴이 모두 밝아졌습니다. 들쥐는 물거름을 퍼낸 분항이 깊어진 줄도 모르고 맛있는 구더기를 잡아먹어야겠다는 생각으로 급히 달려왔습니다. 아무 주의심 없이 지난 날만 생각한 들쥐는 그만 분항 속에 빠지고 만 것입니다. 이크, 큰일 났구나. 들쥐는 분항에 고여있는 물거름 속을 이리저리 헤엄치며 나갈 곳을 찾았으나 분항은 너무 깊었습니다. 빠져나갈 곳을 찾아 어찌나 헤엄을 쳤는지 이제 기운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왜 내가 맛있는 구더기만 탐냈지? 주의심이 없었던가. 들쥐는 후회했지만 이미 때가 늦었습니다. 분항에 빠진 들쥐에게 구더기들이 덤벼들었습니다. 들쥐가 사는 모습이 우리 사람들이 사는 모습과 같은 것이다. 사람은 보잘것없는 들쥐와 구더기에서도 교훈을 얻게 되는 것이다. 들쥐는 결국 자기가 좋아한 것에만 정신이 팔려 아무 생각 없이 욕심을 채우다가 죽게 된 것입니다.